다른 거 없어요. 그냥 예쁘면 된다. 제안이 왔을 때 내가 무슨 취향이 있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말씀이세요.
색깔이 예쁘고 이게 손잡이가 다르게 생겨가지고 라면 끓이는 용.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갤러리도 많고 풍경도 많은 종로구에 왔는데 오늘 만나뵙게 될 8화 게스트분은요, 이유씨라는 가구 브랜드를 운영하고 계시고 유튜브에 약간 1년 주기로 본인이 머무는 공간들을 소개를 하셨더라고요. 2024년에는 저희가 소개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얼른 같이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유씨를 운영하고 있는 권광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취향잔을 준비했는데 혹시 식전주 한 잔, 병이 굉장히 예쁩니다.
네.
저희 취향잔에 광훈님의 키워드를 저희가 적어왔는데 첫 번째로 좋은데 이유 없음,
남성복 쇼핑몰로 시작을 했거든요. 운영을 하면서 이제 인스타그램에 제가 쓰고 싶은 가구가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그냥 만들어서 쓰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사고 싶다, 팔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한두 개 팔다가 제가 좋은 거를 하다 보니까 주식회사 이유씨가 되었습니다.
주 이유씨.
네. 네. 새로운 거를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공간에 있어서는 계속 바꿔요. 방도 이 방을 썼다가 저 방을 썼다가 이렇게 계속 옮기는 편이긴 한데 누우면 5분 안에 자요.
약간 지금 이 대답이 두 번째 키워드인 놀 줄 아는 개미랑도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하루 일과가 아침에 일어나서 호두 산책을 하고 대학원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학원을 갔다가 이제 마치고 다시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학원을 한 번 더 가요.
그러니까 5분 만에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고 학원이 끝나면 이제 운동하러 갔다가 집에 오죠.
<laughs> 다른 여가 생활은 어떤 걸 하세요?
저는 여행 진짜 좋아하고 작년에 일본, 방콕, 독일, 보라카이 그 나라의 건물이나 슈퍼 같은 데 가는 거 좋아하고 시장 같은 거 좋아하고 재밌다라고 생각이 들면 스케치를 하고 뭐 영상이든 사진이든 찍어 와서 다시 이제 새로 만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저 뒤에 저 하늘 색깔 저것도 방콕 갔는데 쓰레기장 옆에 저런 비슷한 형태의 물건이 버려져 있더라고요. 사이드 테이블 겸 스툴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제 옆에 귀여운 호두는 어떻게 데려오셨어요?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유기견 봉사활동을 많이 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저한테 임보를 한번 맡긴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임보를 해주다가 그 친구가 이제 시애틀을 갔는데 dog park에서 물려가지고 아, 다시는 나는 임보를 못하겠다. 한 번만 더 부탁하자. 딱 봤는데 아, 왠지 내가 키울 것 같은데 지금까지 같이 지내고 있는데 바닥을 카페트로 한 이유도 쓸개고래 이 카펫이 좋아서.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슬슬 집 투어를 한번 해볼까요? 한눈에 봐도 한국 주방이 아닌 것 같이 보이는 키친부터 둘러봐도 될까요?
네, 다 제작을 했고.
아, 그래서 약간 저한테는 좀 높네요.
네네. 아, 예, 일반 높이보다 조금 더 높게 했어요.
여기 브레빌 커피 머신 있고.
진짜 맛있어요. 두세 잔씩은 무조건 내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카페트인데 이쪽은 또 타일인 게 되게 신기하기는 하거든요.
조리를 할 때 뭐가 떨어지면 카페트는 오염이 쉽게 생길 수 있으니까 쉽게 청소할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니까.
무광의 이 텍스처가 되게 이 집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네. 네. 이 위에는 제가 만든 거고요.
헉? 이거를 직접 만드셨어요?
네네.
색이 너무 예쁘다.
네.
그러면 선반도 직접 이제 만드신 거예요?
아, 이거 이케아예요. 진짜 많이들 여쭤보셨는데, 네네네.
원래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이거는 뭐 더 붙일 수도 있고 더 길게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자기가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집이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예쁘면 된다.
한국적인 그게 아무것도 없네요.
제가 사대주의가 좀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제가 사이판 놀러 갔다가 그 슈퍼마켓을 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랄까. 되는. 사이판 또 미국령이잖아요.
네.
<laughs> 오브제로 또 이야기해보자면 이 조명일 것 같은데.
<laughs> 맛도 괜찮아요. 저랑 같이 다닌 지가 한 5년이 넘은 것 같아요. 바우하우스 조명인데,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조명이 여기에 또 있어요.
네.
이거는 어떤 용도로?
이거 키기 싫을 때 그냥.
아, 엄청 밝구나.
네네네. 집에 들어오면 얘랑 저거랑 두 가지만. 네네네.
칠하게 계시고 싶을 때.
네네네. 밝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 조명이 또 켜져서 의식의 흐름대로 <laughs> 이 냄비가 너무 눈에 들어오는데 입구가 좁고 밑에가 둥그런데
라면 끓이는 용도로. 이번에 베를린 갔을 때 이게 뚜껑이에요.
<laughs> 이거 누구? 가파코 같은데?
색깔이 예쁘고 이게 손잡이가 다르게 생겨가지고.
약간 올라와 있어가지고.
네. 일본 가서 사오고, 네.
일본, 베를린 컬러별로 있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은데.
베를린, 사이판. 얘네들도 다 이제 독일 갔을 때 이것도 일반 우리나라 거랑 좀 다르게 예뻐서 맞죠?
와, 진짜 예쁘다.
여기도 이제 이것도 제가 만든 거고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엄청 예쁜데요, 컬러가?
여기 뒤에 호두라고 적혀있어.
와, 귀여워. 뭔가 티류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전시용인가요?
네, 맞아요.
아니면은
이건 전시용이에요. 이게 뭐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컬러가 예뻤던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뜯었던 것 같은데. 네, 이것도 새 거네요. 여기는 그냥 제가 실제로 쓰는 것들.
오, 와, 계산기 진짜 예쁘다.
네. 도쿄에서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잘 안 돼요. 누르면 안 올라와요, 얘가.
아, 그럼 누르면 안 되겠다.
네.
저는 아까부터 궁금했던 게 요거예요.
불.
아, 우와, 진짜 예쁘다.
네. 네. 이게 그거예요. 도자기.
아, 세라믹이에요?
네.
이 손잡이랑 이 집 오면서 제가 이제 해외에서 직구해가지고, 근데 이게 설치가 어려워서 여기밖에 안 했어요.
재밌는 오브제들 많은 3개국이 들어가 있는 주방 너무 재밌게 봤고, 일단 거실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높은 층고가 가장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네, 사무실 같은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높이가 에어컨 저 높이였어요. 밖에서 봤을 때 저 창문이 보이더라고요. 공간이 있겠구나 라고 해서 그냥 위에를 뚫어보자. 안에 단열재가 가득 쌓여 있더라고요. 들어있는 거를 뺐더니 이런 천정이 나왔고, 마감재를 그냥 일반 합판으로.
합판이랑 이제 벽돌이 그대로 노출돼 있는 이 천장을 가지고 계셨을 때 뭔가 장단점이 있으신가요?
높아서 예쁜 대신 추워요.
곳곳에 약간 식물들이 엄청 많이 있어서.
식물이랑 꽃을 되게 좋아하긴 해요. 혼자 농장 같은 데서 사러도 가고 예쁜 샵 있으면 거기서도 사오고 하는데, 그 농장 구석에 먼지가 한가득 쌓여 있는 거였거든요. 이거 가져가고 싶다 이렇게 해서 자라다 보니까 계속 처지더라고. 그래서 그 낚싯줄로 이렇게 묶어 놨었거든요. 얘한테 좀 미안해가지고 <laughs> 아플까봐 <laughs> 다시 내렸어요.
<laughs> 미안해요. 이 조명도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 조명은 어디서 가져오셨나요?
이제 저희 EUC에서 빈티지 제품들도 조금씩 팔고 있거든요. 제가 진짜 가지고 싶은 거는 제가 사용을 하고 아닌 거는 판매도 하고, 이런 글라스의 무늬도 그렇고 브라운과 베이지의 배색도 그렇고, 너무 밝아서 제가 전구를 다 빼놓고, 이 테이블은 저희 EUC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워낙 빈티지한 무드를 좋아하다 보니까 빈티지 의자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소재도 다 일부러 다르게 배치하신 것 같은데 어떤 기준으로 배치하셨어요?
기준은 없어요.
여기에 되게 뭔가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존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그릇이나 저 뒤에 거는 제가 만든 거고, 얘네들은 일본 빈티지라고 들었어요.
<gasps> 얘도?
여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술들.
이 수납장이 되게 광훈님의 취향을 이렇게 압축해 놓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요거는 뭐예요?
레몬 즙 짜는 거예요.
아, 레몬 스퀴즈.
네.
그러면 이 옆에 있는 이 물 조리개?
네.
이 밑에도 허먼밀러, 아까 말씀하셨던 바우하우스 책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고, 저는 또 여기 이 소파가 진짜 예쁜데요?
네. 네. 빈티지 매장 가서 직접 산 거예요. 소파 살 계획이 없었는데 그냥.
네, 패브릭으로 맞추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거고, 얘도 저희 EUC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 이것도 이제 제가 만든 거고.
아, 진짜로?
네.
한다스를 다 꽂아두신 것 같은데.
예쁘니까.
거실에만 의자가 지금 6개인데 각자의 그런 역할이 있나요?
네. 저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역할? 요즘에 뭐 워낙 유행하는 조명이고 플러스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잘 사용하고 예쁘긴 하지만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조명보다는 저런 빈티지한 조명들이 저는 오히려 더 매력이 있더라고요. 가격은 얘가 훨씬 비싸거든요. 한 3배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또 여기 옆으로 와서 보면은 이 컬러도 너무 예쁘지만 이 밑에 있는 오브제가 뭔지 좀 궁금해요.
그 전에 살았던 한옥에서 있었던 기와장이거든요. 거기 마당에 올려져 있던 화산석이랑 인센스 꽂아가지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향이 립튼 온 워터라고 연희동에 매장이 있어요. 구멍을 찾아서 꽂으면 됩니다.
이거, 저 맞춰볼게요. 두꺼비집.
두꺼비 집은 여기고, 그 전에 쓰던 전기 보일러,
거실이야말로 약간 조금 이렇게 함축된 광훈님의 취향이 좀 묻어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곳곳에 이렇게 혼자만 가지는 2UC 제품들도 있고 되게 좁은 폭의 문이 있어요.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오, 되게 타일 배치가 엄청 독특하다. 우와, 뭔가 해외 그 수영장 샤워실에 와 있는 느낌인데요? 근데 또 위에는 나무로 돼 있어요.
또 합판이에요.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이제 합판 소재의 천정을 거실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뭔가 바디 용품들 좀 추천해 주실 것도 있나요?
이거 body wash 향이 진짜 좋아요. 인센스랑 같은 브랜드. 네, 립튼 앤 워터라는 브랜드.
이게 그리고 약간 수건도 되게 통일되게 이렇게 있는 게 같아서.
이거 그냥 네이버에서 샀던 것 같아요.
여기 조명도 되게 사실 특이해 보여가지고.
네, 얘도 빈티지 제품이에요. 거울이랑 수납장도 이제 저희 EUC에서 만든 건데, 수납장도 보류가 된 제품.
근데 여기 있는 이런 손잡이도 너무 예쁜데.
네, 이거 싱크대 손잡이랑 똑같은 이케아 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따로 다신 거군요.
네네네. 거울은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네, 이것도 이제 이렇게 유리만 교체를 할 수 있게끔.
그러면은 저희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여기 가구들도 되게 2UC 제품들 같아 보이는.
지금 이 선반, 테이블, 장식장 이렇게 세 가지가 2UC 제품이고, 얘는 이제 빈티지 제품이고, 네, 얘도 이제 제가 베를린 갔을 때 그 바우하우스를 항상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그냥 바우하우스 뭐 듣기만 했지 실제로 거기를 가본 적은 없었거든요.
저 아까
그러니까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너무 그냥 모든 게 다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약간 오브제들을 좀 많이 모아두신 것 같은데 최애 오브제 하나 뽑아주실 수 있나요?
네, 저 이거. 이게 문손잡이에요. 이건 빈티지거든요. 이것도 베를린에서 사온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른 뭔가 오브제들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교토 가서 네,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도자기 공방이 있더라고요.
너무 이쁘다.
네. 얘는 방콕 가서 샀던 초.
초.
네.
조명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에서 가져오셨어요?
저는 그런 걸 잘 몰라요. 브랜드를 먼저 안 보고 그냥 얘만 봤던 것 같아요. 이거는 빈티지 이케아예요.
아, 옛날 이케아.
네네네. 제가 제일 처음 산 빈티지 조명이에요.
오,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빈티지 매장 이런 데서 샀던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쓰세요, 향수를?
저도 향수는 잘 뿌리진 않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이거거든요.
네. 톰 포드?
네.
이 브라운, 이거 면도기죠?
네, 이거는 지금도 나오는 거고 제가 제모를 다 해서 이걸로도 충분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성능이 진짜 안 좋아요. 그런 약한 털은 괜찮은데 굵은 털은 안 잘린다고 하더라고요. 내 디자인이 예뻐서.
여기 너머에 다른 공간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공간인가요?
여기는 이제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쓸 수 있는 게스트룸.
당장이라도 다도를 해야 될 것 같은. 여기 view가 진짜 좋다! 전체로 다 붙박이고, 그러면은 여기에는 보통 그냥 안 입는, 계절에 안 맞는 옷들이 들어가 있는.
네, 네, 네. 캐리어라든지, 네, 네.
오, 생각보다 엄청 깊숙하네요. 수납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있었던 건데 이 합판 재질로 통일시키고 싶어서 위에 덧방.
여기에서 광훈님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
빈티지인데 한 번도 안 썼어요.
와, 진짜 멋있다.
잔스포츠에서 이런 캠핑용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쵸. 약간 배낭 캠핑 하시는 분들, 백패킹.
백패킹. 네. 근데 저는 캠핑을 백패킹을 안 다녀서.
예뻐서.
네, 이건 진짜 예뻐서 얘도 이제 빈티지 한 번 썼어요.
이 친구는?
부산 갈 때.
근데 약간 컬러가 많이 없으시다.
저 밝은 옷을 잘 못 입어요. 얘는 옛날에 제가 쇼핑몰 할 때 팔던 거.
저한테 맞겠는데요?
<laughs> 이건 쇼핑몰 할 때 팔던 거라서 유일하게 있는 컬러 아우터.
그냥 약간 추억으로 갖고 계신 건가요?
네, 최근에 가장 많이 입었던 게 이제 이거. 그 실내 건축 기사라는 자격증 필기 시험을 치고 바로 합격이 떠서 바로 백화점 가서 샀어요. 여기 이 방은 이제 90%가 호두방.
육각형 창?
특이하죠.
네.
네.
요거는 원래 있었던 건가요?
네, 원래. 네.
원래 이런데 여기에 그래서 덕방을 하셔서 더 뭔가 어우러지게 만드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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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테이블은 이것도 이유 제품인 건가요?
네, 이거 소파 테이블이에요.
아, 원래.
네, 이제 거실에서 소파 테이블로 쓰다가 저는 이제 자주 바꾸니까. 네.
그러면은 저희 여기서 취향 수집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엄청나게 취향이 깃들어져 있는 이제 집에서 잘 구경했는데 어떠셨어요?
재밌었고 지내왔던 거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제안이 왔을 때 내가 무슨 취향이 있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말씀이세요. 너무 취향이 강력하게 있으셔서.
네. 나는 다양하다라고 생각을 했지 뭔가 취향이 있다라고 생각은 못 해봐서 촬영을 하면서 취향이란 게 있구나라고 생각은 하긴 했어요.
엄청나게 있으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마무리로 셀카 한 장 찍고 끝내볼까요?
네.
저만 마시나요?
네, 저는 지금 금주 중이라.
<laughs> 9시도 안 됐거든요. <laughs>